여러분은 죽은 사람이 관뚜껑을 열고 다시 살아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영화에서나 있을 법한 이 사건이 중국 광시성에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95세 된 한 할머니가 사망했다고 선고되었으며 마을 사람들은 전통 관습에 따라 장례식을 준비하고 할머니의 시신을 관에 넣어 매장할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장 전날 할머니의 관에 큰 균열이 생겼고 모두를 놀라게 한 사실은 관 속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온 마을이 이 사건을 두고 술렁이고 있을 때 할머니가 갑자기 자신의 집으로 들어와 왜 날 관에 넣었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 죽음에서의 부활 얘기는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는 기적일까요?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이 사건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시죠. 2월 17일 아침 할머니의 이웃인 천칭왕은 평소와 마찬가지로 아침 식사를 할머니 리 씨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올해 95세가 된 리 할머니는 광시성 류루 마을의 작은 집에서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천칭왕은 리 할머니가 혼자 살며 돌봐주는 사람이 없고 매달 정부 보조금에만 의지해 생활하고 있는 상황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집에서 닭고기나 오리고기와 같은 맛있는 음식을 만들 때마다 항상 할머니에게 일부를 나눠주었습니다. 명절이나 설날에는 할머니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함께 식사하며 명절의 즐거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소박하지만 따뜻한 식사들은 리 할머니의 외로운 삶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침 식사를 가져다 주던 날 천칭왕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 할머니가 침대에 누워 움직이지 않고 있었으며 몸이 차갑고 숨도 쉬지 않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천칭왕은 놀라며 가까이 다가가 할머니의 상태를 신중히 확인하고 맥박을 재보았으나 생명의 징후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상황을 여러 번 확인한 끝에 그는 리 할머니가 세상을 떠났다고 결론 짓게 되었습니다. 천칭왕은 곧바로 아들인 진리성을 불러 함께 상황을 정리하고 대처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장례 경험이 많고 관습을 잘 아는 마을 이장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상의를 거친 끝에 이들은 2월 24일 아침에 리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기로 결정했습니다. 류루 마을의 전통 장례 관습에 따라 가족과 이웃들은 빠르게 장례 절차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할머니에게 상복을 입히고 조심스럽게 소박한 관에 시신을 안치했습니다. 리 할머니는 많은 재산이 없었기 때문에 천칭왕은 직접 나무로 관을 제작해 할머니를 마지막으로 배웅하기로 했습니다. 마을의 관례에 따라 시신이 관에 들어간 후 7일 뒤에 장례가 진행되기로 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관은 집 중앙에 놓여 있었으며 사람들이 와서 향을 피우고 추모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매장일이 며칠 남아 있었기 때문에 천칭왕은 관뚜껑을 못으로 고정하지 않고 그냥 덮어둔 채 마지막 날에 확실히 봉인할 계획이었습니다. 장례의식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고인의 관 앞에 향로를 놓는 것입니다. 천칭왕은 고인 리 할머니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신중히 향로를 준비하며 가장 깨끗하고 하얀 쌀을 골라 향로에 가득 채웠습니다. 의식을 마친 후 천칭왕과 그의 아들은 매일 번갈아가며 리 할머니를 위해 향을 피우기로 합의했습니다. 2월 23일 아침 천칭왕은 평소처럼 리 할머니를 위해 향을 피우러 집에 갔습니다. 그러나 집에 들어선 순간 천칭왕은 관뚜껑이 옆으로 밀려나 큰 빈 공간이 드러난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천칭왕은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불안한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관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관 내부를 확인한 그는 리 할머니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발견하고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 순간 천칭왕은 그동안 살아온 세월 동안 이처럼 기이한 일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었기에 극도의 혼란과 공포를 느꼈습니다. 즉시 마을 사람들을 불러 이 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몰려와 상황을 조사하기 시작하면서 몇몇 사람들은 누군가가 리 할머니의 시신을 몰래 가져갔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일부는 리 할머니가 95세까지 장수하며 마을에서 화제가 되었던 점을 언급하며 시신이 도둑맞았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오래된 속설을 떠올리며 나이가 많고 장수한 사람들은 흔히 큰 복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고 말했습니다. 민간 전승에 따르면 복기는 생애 동안 쌓아온 행운과 복을 뜻하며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어졌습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복기를 얻기 위해 고인의 시신을 가져갔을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리 할머니가 사망 당시 귀중한 재산을 지니고 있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이를 노린 범죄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리 할머니가 자녀도 없고 귀중한 재산이나 물건을 소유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 가설은 곧 부정되었습니다. 그러나 몇몇 마을 주민들은 천칭왕과 그의 아들이 시신을 옮긴 후 남을 탓하려 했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천칭왕은 마을 주민들의 의심에 분노하며 내가 고인의 시신을 왜 가져가겠습니까? 나는 단지 고인을 잘 모셔드리고 싶었을 뿐입니다. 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해명은 마을 사람들의 의심을 완전히 잠재우지는 못했습니다. 리 할머니는 평생 동안 홀로 살아왔으며 자녀도 없었고 남편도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글을 읽거나 쓸 줄 몰랐던 리 할머니는 일상생활의 여러 문제를 천칭왕에게 의지하곤 했습니다. 장을 보거나 생활 속 잡다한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도 천칭왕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가까운 관계는 일부 사람들에게 천칭왕과 이 사건 사이의 연관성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리 할머니는 정부로부터 생활보조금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몇몇 주민들은 천칭왕이 이 보조금을 계속 받기 위해 시신을 숨겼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른 주민들은 리 할머니가 누군가에게 납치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새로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가설은 단순한 소문에 불과했지만 마을에서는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 소문들 속에서 마을 이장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리 할머니의 시신을 찾는 것입니다 라고 강조하며 모두를 냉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마을 이장의 지시에 따라 주민들은 즉시 소규모 그룹으로 나뉘어 마을과 인근 지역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색이 한창 진행 중일 때 갑자기 누군가가 찾았다 찾았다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모두가 소리가 난 곳으로 달려가자 눈앞에 기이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리 할머니의 집 부엌 굴뚝에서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으며 이는 놀랍고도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재빨리 부엌으로 몰려들었고 커다란 냄비에서 피어오르는 연기 속에서 모두가 익숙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 서 있던 사람은 다름 아닌 리 할머니 자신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눈을 비비며 다시 보았지만 죽은 사람이 부활했다는 믿을 수 없는 광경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불과 엿새 전만 해도 마을 사람들은 리 할머니를 떠나보내는 장례식을 정성껏 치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할머니는 부엌에서 서서 큰 소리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데 왜 관에 넣었느냐 라고 꾸짖고 있었습니다. 리 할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사람들은 경악과 두려움이 뒤섞인 상태에 빠졌습니다. 천칭왕이 용기를 내어 리 할머니에게 다가가 확인해 보았습니다. 할머니의 손을 만져보니 체온이 따뜻했고 숨도 규칙적으로 쉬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사실은 할머니가 전혀 사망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모두가 리 할머니에게 엿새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자 할머니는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엿새 전 아침에 평소처럼 아침 식사를 하고 집 뒤뜰로 산책을 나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달리 뒷산 정상에 올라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정상에 도달했을 때 할머니는 기분이 매우 상쾌해지고 몸이 완전히 이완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해가 높이 떠오르자 피로가 몰려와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슬이 아직 풀잎에 남아있어 길이 평소보다 미끄러웠습니다. 내리막길을 걷던 중 발이 미끄러져 넘어졌고 머리가 땅에 세게 부딪혔습니다. 다행히 넘어졌던 장소가 부드러운 흙길이었고 날카로운 돌이 없어서 심각한 부상을 입지는 않았습니다.
한참 동안 땅에 누워있다가 천천히 일어나 보니 머리에 별다른 이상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넘어짐이라고 생각한 리 할머니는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고 집으로 돌아와 빨래와 요리 같은 일상적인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별다른 증상이 보이지 않았던 그 낙상이 실제로는 뇌에 작은 손상을 입혔던 것입니다. 그 손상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았지만 서서히 진행되며 할머니를 엿새 동안 가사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리 할머니는 깨어났을 때 내가 어두운 관 속에 누워있다는 걸 깨달았다라고 말했습니다. 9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약한 힘을 끌어모아 관 뚜껑을 밀어내는데 성공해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관에서 빠져나온 리 할머니는 집안이 텅 비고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 배가 몹시 고팠던 할머니는 결국 향로에 담겨있던 약간의 쌀을 꺼내어 죽을 끓이기로 했습니다. 할머니의 얘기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고 이 무서운 진실을 쉽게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리 할머니를 격려하며 죽 한 그릇을 다 드신 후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도록 설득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들이 검진과 진단을 진행한 후 마침내 이 기묘한 사건의 진상이 밝혀졌습니다. 알고 보니 리 할머니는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아니라 매우 드문 의학적 상태인 일시적 동면 현상에 빠졌던 것이었습니다. 이 상태는 신체가 생명의 징후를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로 접어들게 하여 주변 사람들이 사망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의사는 리 할머니가 겪은 현상이 신체의 특별한 상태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강한 자극을 받을 때 뇌는 신체를 일시적으로 모든 활동을 멈추게 하는 상태에 빠지도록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상태는 외부 사람들이 볼 때 숨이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는 신체가 심각한 손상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발동하는 생존 메커니즘이라고 밝혔습니다. 의사의 설명을 듣고 난 후 마을 사람들은 한숨을 돌리며 안도했습니다. 리 할머니의 건강을 회복시키기 위한 약을 처방받은 뒤 모두가 함께 할머니를 집으로 조심스럽게 모셨습니다. 사람들은 할머니에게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칭왕과 그의 아들은 이번 사건을 떠올릴 때마다 여전히 몸이 떨릴 정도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리 할머니를 거의 생매장할 뻔한 이번 사건은 가족과 마을 사람들에게 결코 잊을 수 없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모두는 만약 그날 관뚜껑이 단단히 못으로 고정되었다면 리 할머니가 다시 살아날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아찔해했습니다. 또는 할머니가 하루만 더 늦게 깨어났더라면 얘기는 비극적인 결말로 끝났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리 할머니 본인도 어두운 관 속에서 엿새 동안 갇혀있던 기억 때문에 두려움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집으로 돌아온 뒤 천칭왕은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떠올렸고 이로 인해 큰 오해가 발생해 이번 기이한 사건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천칭왕의 설명에 따르면 그가 리 할머니를 처음 발견했을 때 숨이 느껴지지 않았지만 할머니의 몸은 아직 따뜻하다는 것을 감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이 이상한 점에 깊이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할머니가 막 사망한 상태이며 두꺼운 이불이 체온을 유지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큰 의심 없이 리 할머니가 사망했다고 판단하고 이 소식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은 천칭왕의 부주의함을 비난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좀 더 신중히 관찰했더라면 할머니가 실제로 사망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을 것이다라고 말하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그의 성급한 판단은 거의 대형 비극을 초래할 뻔했으며 마을 사람들은 이번 사건에서 깊은 교훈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역 풍습에 따라 리 할머니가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어 관 속에 6일 동안 안치되었던 동안 집안의 모든 물건이 불태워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불, 옷, 쌀, 곡식, 채소 등 모든 물건이 저승으로의 배웅이라는 이유로 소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리 할머니가 깨어나 집으로 돌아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 상황이 더욱 아이러니하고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이 기묘한 사건을 알게 된 지방 정부는 즉시 나서서 할머니를 돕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쌀, 식용유, 소금과 같은 필수 생필품뿐만 아니라 새 이불 몇 장을 가져다 주어 할머니가 초기 생활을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리 할머니의 죽었다가 살아난 얘기는 다소 기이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를 통해 할머니를 향한 천칭왕과 이웃 주민들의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가 잘 드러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를 외면하거나 방치하지 않았으며 특히 천칭왕은 혈연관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할머니의 식사를 챙기는 등 세심하게 보살펴 주었습니다. 천칭왕은 자주 할머니 집을 방문해 집안일을 도와주고 매일 식사를 준비해 주었으며 리 할머니는 이에 감동하여 내 자식이 있어도 이만큼 정성껏 돌봐주지는 못했을 것이라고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기이한 얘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 간의 연대감과 서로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리 할머니의 얘기는 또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상기시켰습니다. 자신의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사례였습니다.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났을 때 아무리 사소한 것처럼 보여도 신속히 병원을 찾아 검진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태가 며칠 지나면 자연히 나아질 것이라고 방치하는 태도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뿐입니다. 많은 위험한 질병은 초기에는 눈에 띄지 않는 방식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이를 간과하면 건강이 점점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걱정과 부담을 줄 수 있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몸에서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어떠한 증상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필요할 때는 의료 지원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산이며 이를 잘 지켜야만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을 설정해 다음 얘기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